안녕하세요. 아우, 이천십구 년 새해입니다. 여러분, 그 해외 계시는 우리 유튜브 구독자분들 진짜 많거든요. 제가 작년에는 또 호주, 캐나다, 미국, 중국 이렇게 해외에 계신 분들을 만나러 갔다 왔는데, 여러분 해외에 있다라는 거는 또 어때요? 굉장히 멀리서 꽤 다른 시간을 사시고 다른 장소에서 또 다른 애를 쓰면서 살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월드 투어를 하면서도 진짜 마음에 감동을 많이 받았었어요. 아, 한국에 사는 것보다 진짜 더 이렇게 많은 애를 쓰시고 사는구나. 몇 곱절 힘드셨겠구나. 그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올 한 해도 여러분 힘내세요. 제가 특별히 그런 얘기 드리고 싶어서 일부러 우리 유튜브 해외 독자분들에게 어, 이렇게 새해 인사를 드리는 겁니다. 항상 보면은 해외 구독자분들이 댓글을 진짜 많이 달아주세요. 어, 근데 해외에서는 뭔가 이렇게 괜찮은 이야기를 듣고 뭔가 공감할 만한 이야기를 듣고 하는 게 쉽지가 않은데, 그래도 김미경 선생님 계셔서 유튜브에 영상 올라올 때마다 본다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너무 많아서 제가 항상 어, 감사드리고 있거든요. 사실 시간을 내서 어, 제가 이제 해외 강연 활동도 점점 더 많이 하려고 그래요. 이제 작년에는 그렇게 다녀왔지만 올해 또 여러분들 만날 수 있는 시간 많이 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요. 그 여러분 근황도 말씀해 주시고요. 항상 제가 전 세계 어디에 계시건 항상 응원하고 있고, 여러분들 가정의 평안이 있들, 깃들기를 제가 항상 기도하고 있고, 여러분 많이 많이 사랑하고 또 항상 여러분 기억하고 있다는 거 알아주세요. 어, 매번 영상 때마다 인사드리지 못하더라도 아, 김미경 선생님 이렇게 항상 기억하고 있구나 알아주시고요. 여러분 올 한 해 건강하시고 소망하시는 일도 잘 이루시고, 그리고 마음에 있는 모든 거 꺼내서 신나게 실행하시면서 어, 여러분 인생을 좀 더 역동적으로 사시기를 기대하겠습니다. 그리고 항상 여러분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